Lures make it man. 무슨 뜻인지 아나? 내가 가르쳐주지.
네, 안녕하세요. 배스그라운드의 지녀빙입니다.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 예, 이유는 하나 있습니다. 저희가 오늘 바다로 가기로 했었는데, 예, 막내, 우리 색조명 낚시한 막내한테 뒤통수를 한 대 제대로 맞고 지금 저희가 배스 낚시로 급히 전향을 해서 왔습니다.
막내한테 한 방 먹었죠.
오늘은 저희가 삼랑진에 와 있고요. <laughs> 화가 난다.
화가 난다.
<laughs> 아, 진짜 화가 난다.
너 자결해라, 알았나?
<laughs> 난 채비 먼저 했으니까 먼저 가야겠다. 오랜만에 워킹으로 스피닝으로 낚시를 할 거고요. 네, 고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조용히 가서 하는 게 안 낫겠습니까? 아, 블루길이 너무 많다. <laughs> 이거 왜 이러냐?
안 되는 것도.
아, 마음처럼 안 되네요. 스피닝 역시 마음처럼 안 되네, 오늘. 나 왜 피가 이렇게 나지? 무슨 거머리한테 뜯겼나? 네, 수로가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. <laughs> 인규씨 한 마리 했어요. 빅 베이트. <laughs> 여러분, 이야, 야, 이게 사이즈 이게 뭐고? 되게 작은 배스 한 마리 나왔네요. 아, 응, 뭐가 땡겼.
이거 한번 보세요.
아이고, 어, 조심. 아,
짜치지 마.
이것도 진짜, 오, 잘 물었습니다. 오, 터졌어.
후킹 너무 세게 하시네. <laughs>
파워 후킹을 했군요. 예, 물었습니다. 아이씨,
순간 내 원 팔아 있는 줄 알았다.
물었, 물었습니다. 에이, 또 빠졌다. <laughs>
뭐고?
오, 오, 또 터졌어. 물었는데. 아, 네, 저, 저, 베이트로 바꿔올게요. 누가 스피닝 좋다 했노? 아.
졸라 작다. <laughs> 방금 또 물었는데 졸라 작아요.
여기가 좀 더 낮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?
난 저기보다 여기가 나은 것 같은데.
이게 양쪽을 비교하면 여기가 더 낮은 것 같아요.
아, 여긴 좀 숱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물었어요. 아! 하.
봐주세요.
<laughs> 아니, 아까 스피닝 할 때는 파워 워킹 하더만.
이제 살살하고.
<laughs> 살살하고 있어. 예, 물었습니다. 오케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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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이거 무슨 고기인데? 오! <laughs> 한 삼 자? 오! <laughs> 와! 야, 역시 동굴이었어. 롤 피칭을 거꾸로 해가지고. <laughs> 아, 이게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씨, 그 잡았어야지. 아. 예, 여러분, 저는 한 삼 자 초반 정도 될 것 같은 우리 작은 배스. 아니, 뭐, 손맛은 좋았습니다. 로드가 이제 거꾸로 휘니까 아주 손맛 좋았습니다. 예, 한 마리 했습니다. 오케이. 와. 뭘까요? 무슨 고기일까요? 아이씨. 아, 강준치예요. 아, 초반에 짜릿하고 딱 중간에 끌려올 때 강준치인 거 알고 있었어요. 아니길 바랬을 뿐이지. 강준치 한 마리 했습니다. 예, 뭐, 뭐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네요. 물장구를 치길래 뭐 힘도 좋고 이래갖고 처음에 배스인 줄 알았는데 그냥 준치가 끌려와 버렸어요. 강준치가.